소개팅 만나기 전에 연락 안하지 않아. 대부분 연락 안 하긴 하죠. 한번 볼까요? 여태 했던 소개팅은 만날 날짜랑 장소만 정하고 만나기 전까지 연락 잘 안 했는데 이번 소개팅은 상대가 계속 이어가려고 해서 받아주는 중에 만나서 뭔 얘기하냐. 그러니까 이게 아시겠지만 소개팅 하기 전에 너무 이야기 많이 하면 막상 가서 이야기할, 이야기할 게 없죠. 그리고 아시겠지만 대부분 연애 초보 그리고 소개팅 초보자분들이 그 만나기 전에 이야기를 하려 하는 습성이 있어요. 왠지는 모르겠는데. 왜냐면 불안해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불안해서 그런 건데 사실 이게 초보자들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댓글 보면 꼬리를 묻는 이야기를 하면 됨. 그렇지 않아요. 이분도 제가 볼 때는 초보분들이 계속해서 댓글 남겨주신 것 같은데 꼬리 무는 얘기를 어떻게 해요? 꼬리 무는 거. 그러니까 취조신문처럼 돼요. 이런 분들 특징이. 그러니까 초보자들 특징이 그, 그 잘 몰라요. 그러니까 연애의 언어랑 그 사회생활 언어랑 사회생활의 언어랑 착각해서 나 정말 사회에서 회사에서 일 잘 쳐내. 내가 참 알엔알 업무 분장 확실한 사람, 똑부러지는 사람이라 얘기가 들었어 해가지고 소개팅에 가서 연애할 때 가가지고 그 쫄래쫄래 가가지고 하는 말이 꼬리 질문. 그러면 아, 난 정말 샤프하구나, 난 정말 나 스마트해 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사람 피곤하고 연애 백전백패 한 다음에 눈물 흘리면서 이제 로쇼캐스트에 들어오시는데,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불안해서 이야기를 끌고 나가지 마라 라는 것을 타산지로 삼을 수 있죠. 그리고 상대가 계속 이어나가려고 하면 가서 만나죠, 가서 이야기하죠, 이렇게 말하는 게 중요해요. 연애 초고수 로쇼캐스트.